오늘은 콤부차입니다. 콤부차가 뭘까요? 일단 병이 예뻐서 얘네 둘을 샀는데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고는 집에 와서 검색을 해보고 트레이더조를 갔는데 누가 봐도 딱 맛없게 생긴 콤부차가 있는 거예요. 마시면서 얘기를 하죠. 정말 정말 맛없는 것들의 총집합 아닙니까? Organic, green, 남조류와 녹조류. 색깔이 위랑 아래가 달라요. 흔들어 먹어야 되나 하고 잠깐 봤는데 Do not shake. 아우, 흔들 뻔했는데. 아, 이래서 마셔봅시다. 이거 나 먹어본 것 같은데? 그렇게 막 끔찍한 맛은 아니에요. 발효시킨, 이게 발효돼서 탄산이 나오나 봐. 근데 홍차 맛은 다 사라졌고 클로렐라 맛도 없고, 클로렐라가 맛이 나나? 모르겠는데. 근데 이건 뭐지 이게? 그냥 식초 맛인데? 그 왜, 식초 그거 석류 식초인가? 그 물에 타서 먹는 거, 그거를 탄산수에 타 먹는 맛이에요. 이거 무슨 맛이지? 그리고 초록색 느낌이 안 나. 못 먹을 맛은 아닌데 그렇다고 맛있지는 않은데? 괜찮아. 뭐 나쁘지 않아. 그럼 다음 흠은 그냥 병이 예뻐서 이걸 사게 됐는데 얘를 사려고 하다가 그래도 오리지널이 무슨 맛인지는 알아야지 하고 얘를 같이 샀거든요? 다시 보니까 망고 맛이야. 나 망고 알러지 있는데. 아니 뭐 망고를 먹으면 죽는다거나 하는 그런 알러지는 아니고요. 망고를 먹으면 무슨 맛인지를 몰라. 떫은 감 있잖아요. 땡감을 이렇게 깨물면 무슨 맛인지 모르잖아요. 그냥 떫기만 하고. 근데 제가 망고 먹으면 그렇단 말이에요. 이걸 먹어도 그러려나? 일단 까볼까요? 얘는 소리가 안 나는데? 얘가 얘보다 탄산이 더 적은가 보다. 과일향 탄산수? 죄송해요. 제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단맛이에요. 죄송합니다. 이건 그냥 망했어요. 그럼 그냥 얘를 먹어야 되겠다.
아이, 색깔 이쁘다. 이게 무슨 맛이야. 어우, 이오. 아우, 이거 먹지 마요. 이오. <laughs> 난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strawberry랑 레모네이드라는 말인지. 레몬도 아닌 것 같고 딸기 맛은 나요. 어떤 딸기냐면 진짜 단단하고 신 딸기, 미국 딸기 맛. 미국 놈들. 맛없어요. 달지도 않고. 아우, 이우, 아. 난 안 먹을래. 얘가 더 낫네. 제가 이거 맛을 못 느껴서 이게 맛있는 건가? 다시 먹어볼까? 이건 괜찮은데 이거 왜 이러지? 이거 못 먹겠어. 병만 예뻐. <laughs> 얘보다 얘가 날 정도예요. 아니야. 이거 먹고 나니까 여기론 돌아갈 수 없어. 그렇다고 얘가 맛있느냐. 얘보단 난 거 같은데 얘가 한 10 정도 시다고 하면 얘는 1도 안 시고 얘는 한 7 정도인데 맛이 갔어. 이상해. 그러면 콤부차가 뭐냐? 제가 좀 찾아봤어요. 콤부는 다시마였어요. 코리안으로 다시마라고 영어로 써있더라고요. 다시마 물을 넣어서 발효를 시킨 거. 그러고 나서 생각이 났지. 나 이거 학창시절에 엄마가 억지로 먹이던 그거구나. 근데 엄마도 나중엔 안 먹더라고요. 몸에 어떻게 좋은지 효능이 있는지는 아직 밝혀진 바는 없으나 미초, 현미식초 이런 거 물 타서 먹잖아요. 다이어트에 좋으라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같은 의미로 그냥 먹나 봅니다. 미국에서 좋아하는 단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톡스라든가 에너지라든가 뭐 이런 거. 그렇네요. 유사과학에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마셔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먹으면 전 이거를 마시지 않을까. 이유는 맛을 못 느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잘 마셨습니다. 빠염. 좀 약간 맵다는 느낌이 드는 건 탄산 때문인가?